반갑습니다. 비트고래입니다. 채팅방에 저항 구간, 지지 구간 이제 다 설명드렸으니까 익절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현재 달러가 1435원이 돌파를 했어요. 증시가 계속해서 떨어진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진다, 언제부터 오른다 라는 말은 정말 의미가 없는 말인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이제 하루 일봉 차트인데요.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우리는 지금 이 시장에서 놀고 있죠. 거래량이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 구간이 제일 큰 거래량을 이루고 있는데, 지금 뭐 언제까지 떨어진다, 뭐 여기가 19년도 고점이다, 이런 말들은 결국에는 다 끼워 맞추기 식밖에는 안 돼요. 0.786 구간이다, 이러한 방식은 결국에는 끼워 맞추기 식밖에는 안 되긴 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구간이 중요한 거는 맞아요. 맞긴 하지만은 우리는 지금 이 구간에서 돈을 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이 자그마한 구간에서 돈을 벌 사람은 벌고 잃을 사람은 잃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상승이 일어날 때도 언제나 눌러줬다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락을 할 때도 어느 정도 상승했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트코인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또 이 구간에서 어떻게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분명 여기서 올라가서 떨어졌을 때 이제 하락이 시작이다, 끝난다 라는 말들도 되게 많았을 거고, 여기서 떨어졌을 때 여기가 이제 쌍바닥이다, 다시 올라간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까지 금리 인상이 계속되고 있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크게 시장을 바라봐야 돼요. 이제 비트코인만 보는 게 아니라 나스닥도 같이 봐주고 세계 증시 그리고 호재, 악재 이런 것들도 다 함께 봐줘야 된다 이거죠. 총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는 만큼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거래량이 이것밖에 안 돼요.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폭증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냐, 이 관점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모였으니까 이제 쭉 오른다 라는 내용도 의미가 없고요. 어디까지 떨어진다 라는 내용도 의미가 없습니다. 보이시는 차트는 이제 1시간 차트인데, 이렇게 크게 떨어지고 나서 우리는 이 시장에서 지금 거의 3달 넘게 놀고 있어요. 방금 전 일봉으로 보면은 크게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벌 사람은 벌고 잃을 사람은 잃는다 이거죠. 무작정으로 오른다라는 관점, 떨어진다라는 관점보다는 현금을 지키는 것도 보유하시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락장으로 떨어질 때는 우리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있을 상승장에 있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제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공부를 꼭 하셨으면 하고요. 세계 증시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지금 선물 옵션에 관심이 다들 많아지셨는데, 선물이라고 하면은 시장이 떨어지는 거에도 걸 수 있고 오르는 거에도 걸 수 있고 레버리지라는 걸 넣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레버리지를 넣으면은 청산이라는 것도 존재하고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도 하죠. 선물로 돈을 벌었다, 잃었다. 잃은 사람들은 잃었다고 얘기를 안 해요. 번 사람들은 벌었다고 얘기를 하지. 분명 100명 중 1명만 벌 것이고 99명은 잃을 거예요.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바뀌었고, 현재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가 더더욱 중요한 시점이죠. 지금 카카오톡방에서 관점도 공유하고 차트 자료, 시장 자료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있으니 댓글에 링크 누르셔가지고 참여 문의만 주시면은 쉽게 카카오톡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